스스로 종이 되기로 결심한 남자의 충격적 이유. 로마서 일 장 일 절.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사도 바울이 자신을 소개하는 첫 마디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 왜 하필 종이라는 단어를 썼을까? 생각해보자. 바울은 누구였는가? 당대 최고의 지식인이었다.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유인이었고 가말리엘 문하의 수제자였으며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다. 그런 사람이 자신을 종이라고 부른다. 종은 무엇인가? 주인에게 완전히 소속된 자다. 자신의 의지가 아니라 주인의 뜻에 따라 사는 자다. 더 놀라운 것은 바울의 과거다. 이 사람은 예전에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던 자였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을 때 그 옷을 지켜주었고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넣었다. 그런데 지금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다. 무엇이 그를 이렇게 변화시켰을까? 다메섹 도상에서의 경험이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이다. 그 순간 바울은 깨달았다. 자신이 핍박하던 예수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자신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인이었다는 것을, 그리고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다. 그런 자신을 용서하시고 사도로 부르신 것이다. 이때부터 바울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다. 바울이 자신을 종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강제로 끌려온 종이 아니라 은혜를 경험하고 자원해서 종이 된 것이다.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체험한 자는 더 이상 자기 마음대로 살 수 없다. 자신을 구원해 주신 그분을 위해 살고 싶어진다. 그분의 뜻에 순종하며 살고 싶어진다. 바울에게 종이라는 표현은 굴욕이 아니라 영광이었다. 은혜에 주님을 섬길 수 있다는 특권이었다. 우리도 마찬가지다. 진정으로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한 자라면 그분의 종으로 사는 것이 기쁨이 된다. 억지로가 아니라 사랑으로, 자원함으로 순종하게 된다. 바울이 자신을 종이라고 부른 이유, 그것은 은혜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었다. 로마서 여정을 계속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 눌러주세요.